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과거 천육백십팔 년 오월 이십삼 일 어쩌다가 삼십 년 전쟁이 벌어졌는지 오늘은 간단하게 삼십 년 전쟁이 어쩌다가 시작되게 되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삼십 년 전쟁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드릴게요. 삼십 년 전쟁은 최후의 종교 전쟁이자 총 네 차례로 이어진 전쟁이 모두 연관돼 있어 하나로 묶인 전쟁이에요. 삼십 년 전쟁의 순서는 일 차 보헤미아 팔츠 전쟁, 이 차 덴마크 전쟁, 삼 차 스웨덴 전쟁, 사 차 프랑스 합스부르크 전쟁이에요. 그럼 삼십 년 전쟁이 왜 일어났냐? 시작점을 알아보면 천육백십팔 년 오월 이십삼 일에 일어난 제이 차 프라하 창문 투척 사건을 알아봐야 돼요. 이 차 프라하 창문 투척 사건이 삼십 년 전쟁의 확실한 계기가 되었거든요. 그럼 이 창문 투척 사건이 뭐냐? 창문 밖으로 막 물건 던지고 유치하게 싸우는 그런 사건이냐? 그런 건 아니고 창문 밖으로 사람을 던진 사건이에요. 사건은 체코의 프라하성에서 일어났으며 영상에 보이는 대로 보헤미아 귀족들이 황제 대리인 세 명을 그대로 창문 밖으로 던져버린 사건이에요. 그럼 여기서 보헤미아 귀족들은 황제 대리인 세 명을 아무 이유 없이 그냥 던졌냐? 그건 또 아니에요. 보헤미아 왕국의 왕 페르디난트 이 세가 가톨릭 신앙만을 강제로 밀고 개신교를 억압하자 불만이 많았던 보헤미아 귀족들이 프라하성의 황제 대리인으로 와있던 가톨릭 관리 마르티니츠 백작과 칠룸 백작, 비서 필리프 파브리키우스를 창문 밖으로 던졌습니다. 이건 명백히 황제에 대한 공격이었습니다. 하지만 보헤미아 귀족들이 황제와 왕에게 화가 날 만했던 게 보헤미아 귀족들은 대부분 개신교였고 보헤미아의 왕은 귀족들이 의회에 모여 선출하는 방식인데 당시 마티아스 황제가 귀족들에게 페르디난트 이 세를 뽑아달라고 부탁하여 귀족들은 페르디난트 이 세를 왕으로 뽑아줬습니다. 그런데 페르디난트 이 세는 열렬한 가톨릭 신자였고 개신교가 많은 보헤미아 귀족들이 기껏 페르디난트 이 세를 왕으로 뽑아놨더니 새로운 교회의 건설을 중단시키고 예배당을 파괴하고 종교를 억압하니 귀족들이 충분히 분노할 만했죠. 이 사건 이후 보헤미아 귀족들은 페르디난트 이 세에 대한 반기를 들었고 페르디난트 이 세가 보헤미아 왕 자리에서 쫓겨나 훗날 신성로마 제국의 황제가 되며 가톨릭과 개신교의 종교 전쟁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티엠아이로 이 차 프라하 창문 투척 사건의 의외인 건 프라하 성에서 창문 밖으로 던져진 황제 대리인 삼 명은 놀랍게도 모두 살았습니다. 이십일 미터 높이인데도 말이에요. 이게 재미있는 게 당시 성 아래에 쓰레기와 똥더미가 있었다는데 아주 운이 좋게도 쓰레기와 똥더미 위에 떨어져 모두 생존했어요. 그럼 이제 삼십 년 전쟁에 대해 대략 알아봤으니 오늘은 여기서 짧게 마치고 다음엔 삼십 년 전쟁에 대해 본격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보고 싶은 역사 혹은 과학 영상이 있다면 댓글로 추천해주세요. 그럼 관련 영상도 만들어 보겠습니다.